안녕하세요. 시니어 정보대장입니다. 저희 채널은요, 우리 65세 이상 어르신들께 정말 꼭 필요한 복지나 연금 정보를 누구보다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곳이죠. 자, 오늘은요, 정말 많은 분들이 받으실 수 있었는데도 아깝게 놓치고 계셨던 바로 그 주거급여에 대한 아주 중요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기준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내년에는 왜 새롭게 대상이 되실 수 있는지 오늘 제가 속 시원하게 정리해드릴게요. 특히 올해 신청했다가 아깝게 탈락의 고배를 마셨던 분들이라면요. 내년에는 그냥 대상이 되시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많은 어르신들이 나는 왜 자꾸 탈락할까 하고 속상해 하셨을 텐데요. 그 이유와 함께 아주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주거급여 기준이 정말 크게 바뀌거든요. 올해 몇 번을 신청해도 안 되셨던 분들, 내년에는요. 상황이 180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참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아니, 나는 기초연금도 꼬박꼬박 받고 월세도 매달 내는데 도대체 왜 매번 그 기준에서 아주 조금씩 모자라서 탈락하는 건지 정말 모르겠어요. 하고 말이죠. 주민센터에 가서 여쭤보면 항상 돌아오는 대답 똑같죠? 어르신, 소득 인정액이 기준보다 조금 높으셔서요. 참. 근데요, 실제로 우리 통장 사정을 보면 돈이 뭐 넉넉하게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살림살이가 풍족한 것도 절대 아니잖아요. 그런데 정말 딱 몇만 원, 그 얼마 안 되는 돈 차이 때문에 혜택에서 빠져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속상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나는 작년이나 올해나 달라진 게 하나도 없는데 왜 맨날 탈락인 거야? 기초연금 받으시는 걸로는 생활이 빠듯하고 월세 내고 관리비 내고 또 병원비까지 내고 나면 정말 손에 쥐는 돈이 거의 없는데 말이죠.
자, 그런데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희망적인 소식이죠. 뭐냐면요. 이 주거급여 기준이라는 게 모처럼 딱 박혀서 고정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해마다 바뀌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내년에는 이 기준이 더 올라간다는 사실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올해는 1인 가구 기준으로 소득이 약 115만 원 이하여야 했어요. 하지만 내년에는요, 이 기준이 약 123만 원 이하로 훌쩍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내 소득은 똑같은데도 올해는 탈락했지만 내년에는 대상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냐면요. 정부가 매년 기준 중위소득이라는 걸 다시 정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요즘 물가나 생활비가 얼마나 올랐나를 반영하는 거예요. 당연히 생활비가 오르면 이 기준도 따라서 올라가겠죠?
우리가 마트에 가고 병원 가고 관리비 내고 월세 내고 똑같이 살아도 돈이 더 많이 나가는 요즘 현실이 그대로 반영되는 셈입니다. 그래서 이 기준 중위소득이 오르니까 주거급여 기준도 덩달아 올라가는 거고요. 덕분에 내년에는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된 거죠.
자, 그럼 나는 대상이 될까? 궁금하시죠? 제가 실제 사례 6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이걸 보시면 아하! 하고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첫 번째 사례부터 한번 볼까요? 김영수님이신데요. 월 소득이 119만 원이세요. 올해 기준이 115만 원이었으니까 정말 아깝게 아슬아슬하게 기준을 넘어서 탈락하셨던 거죠. 얼마나 속상하셨겠어요. 하지만 내년에는 기준이 123만 원으로 쑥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소득은 그대로인데도 이제는 대상이 되실 수 있는 겁니다. 정말 다행이죠?
바로 이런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내가 달라진 게 아니라 기준이 달라져서 나한테도 기회가 생긴 거야. 정말 딱 맞는 말이죠. 자, 두 번째 박엄자님 사례도 한번 보세요. 편의점에서 주말에 아르바이트를 하셔서 월소득이 한 120만 원 조금 넘으셨어요. 당연히 올해는 탈락이셨죠. 하지만 내년 기준으로는요, 지금 하시는 일을 그만두지 않으면서도 주거급여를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일을 계속하실 수 있다는 거요.
세 번째 최명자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초연금 받으시면서 작은 가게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셔서 한 달에 117만 원. 아, 이것도 올해 기준을 살짝 넘으셨죠. 그런데 내년부터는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아집니다. 왜냐면요, 기초연금은 받은 돈 전체가 소득으로 잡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실제 소득은 더 낮게 계산돼요. 네 번째 경우도 볼까요? 자녀분들한테 용돈을 조금씩 받으시는 홀몸 어르신. 이 용돈이 만약에 매달 정해진 날에 딱딱 들어오는 게 아니라면 이건 소득으로 안 잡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년 기준이 올라가면서 대상이 될 가능성이 훨씬 커진 거죠. 자, 다섯 번째 정동진님 이야기입니다. 소득은 112만 원인데 월세가 무려 35만 원. 정말 매달 생활이 팍팍하셨겠죠. 그런데도 기준보다 소득이 높다고 탈락 통보를 받으셨으니 얼마나 기운 빠지셨겠어요. 하지만 내년에는 드디어 대상이 되십니다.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월세를 20만 원 넘게 지원받게 되면 정말 큰 숨통이 트이실 거예요. 마지막 여섯 번째 조온입니다. 아드님 댁에 얹혀 살다가 이제는 작은 원룸이라도 얻어서 독립하고 싶으셨어요. 근데 소득이 120만 원이라 올해는 어림도 없었죠. 하지만 내년에는 123만 원 기준으로 이제 당당하게 혼자 사는 가구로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임대차 계약서만 잘 챙기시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여러 사례를 봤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만 다시 한번 딱 짚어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냐 없냐를 결정하는 기준은요, 어르신의 나이도 아니고 직업도 아니고 통장에 돈이 얼마나 있는지도 아닙니다. 딱 하나, 오직 소득 인정액 이거 하나만 봅니다. 다른 건 전혀 상관없어요.
그리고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기초연금 받으면 주거급여가 깎이는 거 아니야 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전기요금 감면, 통신요금 감면, 겨울에 따뜻하게 지내시라고 드리는 에너지 바우처, 문화누리 카드 같은 다른 좋은 복지 혜택들하고도 전부 다 같이 받으실 수 있어요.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 숫자 하나는 꼭 기억해 주세요. 바로 123만 원입니다. 내년부터는요, 내 한 달 소득이 약 123만 원보다 적다면, 네, 주거급여를 받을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아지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신청하셔야 합니다. 올해 정말 몇만 원 차이로 아깝게 안 되셨던 분들, 바로 여러분께 내년에 다시 기회가 찾아온 겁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내가 잘못해서 내 상황이 나빠져서 탈락했던 게 아니에요. 그냥 나라에서 정한 기준이 바뀐 겁니다. 주거급여는 정말 아는 사람만 받을 수 있는 복지예요. 올해 안 됐다고 에이, 내년에도 안 되겠지 하고 지레짐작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기준이 올라갔으니 결과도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이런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아이고, 작년에 떨어져서 그냥 포기하고 있었는데 혹시나 해서 올해 한번 해봤더니 바로 되더라니까 하고 말씀들 하세요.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요, 가만히 기다린다고 누가 알아서 챙겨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건 내가 직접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하러 왔습니다 하고 말을 해야만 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 생각해보세요. 월세는 정말 매달 평생 나가는 큰 부담이잖아요. 주거급여는 그 부담을 확 덜어주는 정말 고마운 제도인 거죠.
그러니 예전에 신청했다가 아깝게 떨어졌던 경험이 단 한 번이라도 있으시다면 제발 포기하지 마시고 꼭 다시 한번 신청해 보세요. 내 형편은 그대로일지라도 나라의 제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삶에 큰 보탬이 될 그 변화가 바로 그 한 번의 신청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들으신 이 정보 잊어버리지 않게 꼭 저장해 두시고요. 주변에 혹시 월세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다른 어르신들이 계시면 이 좋은 소식을 꼭 좀 알려주세요. 주거급여는요, 이렇게 정확히 알고 신청만 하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우리의 소중한 권리입니다.
저희 시니어 정보대장은 앞으로도 우리 어르신들의 든든한 정보 도우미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가장 정확하고 유익한 복지 정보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